반갑습니다. 한빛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마을에서 약간 벗어나서 조용한 산자락에 올라앉아 있어 탁 트인 숲 조망을 가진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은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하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대지면적 250평과 도로 면적 14평으로 총 264평이며 연면적은 34평입니다. 태양광과 차고지가 대문 앞에 있습니다. 대문 앞까지 포장된 도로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우리 집 앞에는 잔디 정원과 블루베리 화분들이 시골의 운치를 더해주고 있네요. 반려견이나 고양이를 마음 놓고 키워도 참 좋겠네요. 마을에서 약간 벗어나 있어서 주변에 관심을 받지 않고 조용하게 자연 속에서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우리 집은 산자락에 올라 앉아 있어서 사방이 탁 트이고 숲 조망을 자랑하는 입지입니다. 일조권 좋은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집 뒤에는 넓은 텃밭이 있어서 각종 채소나 약초는 넉넉하게 가꿀 수 있습니다. 텃밭에 사용하는 야외 수도도 보입니다. 외부에서 출입 가능한 창고 모습입니다. 밀양한빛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우리 집은 2024년 연말에 개통되는 서밀양 IC에서 10분, 울산, 대구, 부산에서 1시간, 창원 진영에서 3, 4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꼼국이나 삼계탕을 끓일 수 있는 화덕이 두 개나 있네요. 비가림 지붕도 해두셨습니다. 주방에서 사용하는 LPG 가스통도 두 개 보입니다. 모든 것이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전망이 정말 멋지네요. 우리 집 경계는 펜스로 울타리를 해두셨습니다. 자연의 사계절을 감상할 수 있고 시원한 숲 조망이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하네요. 우리 집은 1층 주택이 24평, 2층이 5평, 창고가 5평으로 총 연면적이 34평입니다.
우리 집 1층은 방이 2개, 욕실이 2개, 주방과 거실, 다용도실과 세탁실, 넓은 창고가 있고 2층에는 전망 좋은 방이 한 칸 있습니다. 현관 왼쪽에는 큰 방이 있습니다. 큰 방에는 붙박이장이 있고 파우더 공간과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큰 방에 있는 부부 욕실 모습입니다. 우리 집은 2015년 10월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셔서 추가 비용 부담 없이 입주가 가능합니다. 현관에는 키높이 신발장이 있습니다. 현관 오른쪽으로 주방과 거실, 공용욕실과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현관 왼쪽으로 다용도실과 세탁실, 그 안쪽에 창고가 있네요. 환기창이 있는 세탁실 모습입니다. 5평이나 되는 창고에는 순환 온수기와 기름 보일러가 있고 외부에서 출입이 가능한 문이 있습니다. 현재 각종 물품을 보관하고 계시네요. 세탁실이 보이고요. 다용도실에는 김치냉장고와 각종 물품이 보이네요. 우리 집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LPG 가스, 급수는 시상수, 야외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십니다. 거실이나 주방에서 가기 편한 곳에 널찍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환기창과 샤워 부스가 있네요. 주방은 상하부장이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해 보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개방형이라 넓고 시원해 보이네요. 넓은 거실에서도 탁 트인 조망이 펼쳐지고 남동향이라 채광과 일조량이 아주 좋습니다. 남동향으로 큰 창이 있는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
우리 집 매매 가격은 절충하셔서 2억 3,500만 원에 내놓으셨습니다. 요즘 건축비는 비싼데 준공 당시 가격도 못 받고 팔게 되어서 많이 아쉬워하시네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탁 트인 전망을 내려다 볼 수 있는 방이 있습니다. 취미생활 하시는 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악기나 노래를 해도 주변에 간섭이 없어 나만의 멋진 힐링 아지트가 되겠네요. 주변의 관심과 간섭 없이 자연 속에서 전원 생활하고 싶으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한빛 부동산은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화나 방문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가득 빛나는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